이천십구 년 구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후 두 시 이십이 분이네요. 제가 지금 촬영하는 곳은 경주시 해병대 전우회입니다. 해병 전우회인데, 음, 제가 모든 모임 다 탈퇴하고, 어, 유일하게 두 개의 모임을 갖고 있는데 그중 하나의 모임이 해병 전우회입니다. 어, 남들은 유치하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제 나름대로 사명감이 있어서 아직 몸담고 있고, 요즘 활동은 좀 저조한데, 어, 이십 대 때는 정말 미친 듯이 활동했던 그런 조직이기도 합니다. 음, 저기를 왜 촬영하고 있냐면 지금 해병 전우회가 이제 경주시, 어, 공설운동장 한켠으로 이제 이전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전을 하고 저기에 이 막사가 굉장히 멋있는데 저거는 이제 철거를 하게 되는데 저기 보면은 <clears throat> 국기 게양대가 있습니다. 저 국기 게양대를, 어, 제가 가져가기로 회장님한테 허락을 얻었습니다. 저 국기 게양대를 사용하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영상을 잠시 끊고, 어, 우리 태권도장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태권도장으로 가고 있어요. 음, 아까 거기 해병전우에서 직선거리입니다. 직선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 걸어서 오 분, 차로는 한 일 분, 어, 거리는, 어, 채 한 오백 미터가 되겠나요? 어, 가까운 거리에, 어, 저기 사거리 신호만 건너면 바로 이제 제 태권도장이거든요. 어. 자, 여기는 이제 아까 거기 해병 전후에서 쭉 내려와 가지고, 어, 있는 저희 태권도장 바로 앞에 있는 초등학교입니다. 어, 초등학교예요. 자, 여기 지금 보이는 거는 이 초등학교 국기 게양대입니다. 가운데 학교 저 태극기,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학교 깃발, 그 다음에 저쪽에 비어 있는 데가 새마을 깃발이 걸려 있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근데 작년에 제가 저기 사라진 걸 알게 되어 가지고, 어, 여기 이제 지금은 바뀌었습니다만 전 교장 선생님한테, 어, 물어보니까, 어, 뭐 제가 그거는 제 영상에도 있습니다만 어떤 이유로, 어, 내렸습니다. 물론 전교조 교사들이 끼어 있겠죠. 그리고 지금 바뀐 교장 선생님한테도 저걸 이야기를 건의를 하니까 전혀 다시 달 의지를, 의지가 없었습니다. 저렇게 멀쩡하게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깃발대가 있는데도 깃발을 안 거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무계획하게, 어, 아주 증오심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성급하게 내려버린, 어, 저런 일입니다. 아주 야만적이죠.
자, 여기 이제 초등학교를 나서면은 바로 앞에 저기 보이는 데 있죠. 어, 저기가 제 태권도장입니다. 어, 태권도장인데 왼편에, 왼편에 보이는 저 건물의 이 층은 제가 임대를 얻어서 쓰는, 어, 태권도장이고, 이 오른편에 이 건물은 이번에 작년에 제가 리모델링을 해서, 어, 또 쓰는 태권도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금은띠들이, 어, 별도로 분리해서 수업을 하는 곳이거든요. 저 이 층이 제 공부방이고 그런 데인데, 어, 저기 가운데 지점 바닥에, 어, 아까 그 해병 전후에 있던 깃발대를, 어, 가져와 가지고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어, 아까 간판 광고사 사장님하고 의논을 했는데 바닥 재질하고 한번 보고, 어, 결정을 하기로 했습니다. 추석을 보낸 다음에. 어, 이쪽에 있는 이 건물은, 어, 제 건물이기 때문에, 어, 뭐 제가 마음대로 쓰, 박으면 되니까요. 근데 제가 이 깃발에 왜 이렇게, 어, 치중을 하냐면요, 저는 깃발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상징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어, 잠시 뒤면은 구월 십오일 인천 상륙작전 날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구월 이십팔일이면은 이제 서울을 다시 수복을 해서 중앙청에 태극기를 올린 날입니다. 왜 태극기를 올렸겠습니까? 깃발은 바로 그 정신 그리고 체제의 상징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학교에, 어, 전교조 선생들이 아무리 까불어 쌓고, 어, 내리더라도 저는 뭐 학교에도 좀 올리려고 어떤 서명을 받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한데, 당장은 바로 맞은편에 보이는 곳에 제가, 어, 태극기와 새마을 깃발 그리고 우리 태권도장에도 심볼이 있는데, 어, 그걸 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너희들이 내리면 내가 다시 올린다 이런 심정으로, 어, 세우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올릴 때 설치가 완전히 되었을 때 제가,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다시, 어, 찍어서 여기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추석, 내일부터 추석인데, 아, 오늘부터 연휴인데, 어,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